자, 이제 23년 남은 거 다 하고 이제 뭐 각자 프린트 풀 거 있죠? 그거 진행을 합시다. 근데 아까 그 요 문제 있죠? 아까 했던 거 요거 A, B, C, D, E, F 요거 보이나요? 요거 아까 17번인가 했던 거 그거 요거. 근데 아까 이거 요렇게 했잖아. A, C, B 요런 식으로. 근데 요러면 안 되고 거기 문제 조건 보면 뭐라 돼 있냐면은 여기 D, E, F 있지? D, C, E, F 다 한 번씩 지나야 한다 해서 요런 식으로 가는 게 한 개야. 이게 총 8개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 진짜 다 세봐야 하는 거니까 만약에 푸는데 어려운 건 다 했고 요거 시간 없다 하면 요거 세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알겠죠? 할 거 다 하고 했을 때. 그럼 이제 남은 거 23년도 좀 진행해봅시다. 21년도 다 했지? 나 다 했죠. 자, 23년도 갑시다. 10번. 10번? 이거 질문 다 주한이 너잖아, 그지?
다는 아니.
다 아니라고? 아, 그래? 10번 했어 혹시?
음.
그럼 왜 질문? <laughs> 왜 질문?
먼저 나와가지고.
아, 그래요. 서현이 혹시 요거 했니?
했는데,
2번 했지 다.
네.
자, 일단 둘이 같다고 놨을 거야, 그지?
네.
같다고 나서 한쪽으로 다 몰아주니까 이거 나왔겠지?
네.
그래서 요렇게 풀었겠죠? 그래서 x는 마일 또는 3에서 이렇게 두 개 나와서 2번 한 거 아니야?
네.
그죠? 근데 이게 요거까지 구한 거 잘했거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하냐면 여기서 집합 x 개수라며. 그쵸? 근데 마일이랑 3은 원소잖아. 될 수 있는 원소들.
네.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이거고, 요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 얘도 둘이 똑같게 만드는 애잖아요. 얘도 얘도 까지 괜찮아? 근데 그럼 이게 이렇게 세야 하느냐 항상? 아니죠. 이거 마1 부분집합으로 했을 때 원소 몇 개야? 두 개잖아.
네 개, 두 개,
아, 두 개고 부분집합하면 몇 개?
네 개.
근데 여기서 뭐 왜 세 개야 답이? 여기서 뭐가 아니래?
공집.
그 네 개 중에 공집합 있을 거 아니야. 둘 다 안 들어가면. 그죠? 그래서 얘를 빼주는 거예요. 괜찮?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가 또는 뭐 7까지 있다 쳐. 그러면 답이 몇 개겠어요? 이건 예를 들어서 요렇게 세 개가 가능하대 원소가. 그럼 답이 몇 개겠어요?
일곱 개.
그쵸? 요런 식으로. 이해되세요? 부분집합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4번. 14번? 14번도 주한이 자네인가? 이거 자네지? 저 y는 루트 x가 있대요. 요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여기에 a, b가 있대요. 여기에 c, d가 있대. 얘네 뭘 구해달래? 기울기를 구해달래요. 요거 기울기가 얼마냐? 까지 됐어? 근데 일단 PQ 중점의 y좌표가 4니까 2분의 b 더하기 d는 4까지는 구할 수 있나 혹시? 요거? y좌표 중점이 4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아니 기울기 뭐야? 식. 기울기 식 뭐예요?
Y는 X.
기울기 식 뭐예요? 어?
잠시만. 아니야, y는 mx 더하기 b.
그래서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죠?
M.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
오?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분의 똑같은데 이제 바꾸기로 했죠. X 변화량 얼마? A
분의 C.
빼기 C 분의
아, B 빼기 D.
B 빼기 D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알고 있는 거죠, 서연아? 그지? 근데 이게 어디 위에 점이야? A, B가? 저거 위에 점이죠. 이거 루트 x 위에 점 아니야.
네.
그럼 이거 대입하면 A, B 대신에 뭐로 쓸 수 있어요? A, A,
어떻게 쓰지?
자, 내가 뭘 하는지 모르겠다, 거좀. A가 어디에 대입하는 거야?
X,
그럼 B 얼마야?
Y.
음?
왜요?
요게 Y좌표로 둔 거 맞아요?
네.
너무
바꿔 치환해 준 건가요?
A, B를 넣어보자고. 그럼 이거 아니야? 그럼 B는 루트 A라고.
음,
아니, 얘가 A, C, B, D 문자 졸라 많으니까 좀 줄여준 거라고. A로 표현을 해서.
좀 어려운 문제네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자, 그럼 얘는 C, 뭐야? 루트 C죠? 아, 진짜 큰일 나네. 이거 어떡하냐. 자, 요거죠? 맞아? 모르겠어?
알겠습니다.
근데 알고 알겠습니다가 됐으면은 다음에 복습해서 기억에 남겨야죠. 제발. 자, 그럼 이 식을 뭐로 바꿀 수 있어? A 빼기 C분의 뭐로?
루트 C.
루트 A 빼기 루트 C B 빼기 D예요.
아.
요거지? 요거 합차 됩니까? 혹시 합차 보이세요? 님들 이거 할 수 있어요?
네.
혹시 이거는 가능하겠어?
이건 쉽죠?
얘 제곱하면 이거 나와요?
네.
그럼 합차잖아 또.
당연합니다. 어?
맞아요?
어? 왜 A-C를 왜 이렇게 변형해 주시죠?
방금 위에 똑같은 예시를 하나 했는데 없애주려고.
아, 이거를 A-B를 이 점 단계로 되돌린 거네요.
A-B가 어딨어요?
아니, A-C를 점 단계로 되돌린
아, 뭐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모양이 나오니까 뭐가 돼?
사라집니다.
얘 근데 이게 루트 A가 뭐라고?
Y래요. 아, B래요.
언제 얘는?
D래요.
그럼 이게 는 B 더하기 D분의 1 아니야?
그렇네요.
근데 B 더하기 D 얼마예요?
8이요.
4. 왜? 아, 네네네네.
자, 왜인지 묻기 전에 고민하고 얘기해주세요. 그럼 이게 얼마야?
8 아니야?
8분의 1.
아닌데.
자, 다음 16번.
어려운데.
60.
16번 한번 설명은 하는데 모르겠으면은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군 하고 끝내셔도 돼요.
냉.
일단 다른 거 다 떠나서 제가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자, 요거 방정식 아니에요? 뭐 식 있을 거 아니야, fx가 뭐라고. 그쵸? 그럼 이걸 다 왼쪽으로 뭘 해? 넘겨줘. 요거 맞아요? 빼기 됐어? 자, 둘이 뭐 할 수 있어? 뭐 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네들 이거 보면 뭐 할 수 있어? X로.
네. 많아요.
자, 묶을 거죠.
묶어요.
나누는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묶을 거죠. 그럼 얘도 묶어, 둘이. 요거 맞아요? 묶으면? 이해돼? 얘 두 개잖아. 하나죠. 묶었죠. 얘는 하나 남지. 얘는 f inverse x 남죠. 되세요? 모르겠어? 이게 x제곱이야. 요게 x요. 요게 2라고 치면은 묶으면 얘네 둘 남을 거 아니야. 빨리 됐어? 서현이 이해돼? 자, 그러면 둘이 뭐 해놨어? 이거랑 이 전체 긴 걸 뭐 해놨어?
6,
곱했어. 그럼 얘가 얼마?
0, 0.
또는 얘가. 자, 그러면 첫 번째 fx가 0이래. 자, 이제 그림 봅시다. 그림에 어떻게 나왔어? 여기가 지금 9,9라고 돼 있고요. 여기가 지금 2고요. 여기가 마이, 마이입니다. 됐어? 근데 이 지금 꺾인 게 fx지? 맞나? 자, fx가 0 되는데 x 얼마예요?
얼마예요?
모르겠어요.
있잖아요.
2.
2. 하나 찾았네요. 됐어? 이해 안 되는 사람 이거 2.
처음부터 끝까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넘기셔도 되고. 두 번째, 제가 0이래. 요거래. 그럼 저거 다시 우변으로 잠깐 넘겨봅시다. 뭔 소린지 모르겠으면. 그럼 이게 뭐야? fx가 뭐랑 똑같대? F inverse x랑 똑같대. 맞아? 여기까지 이해돼요, 진행? 사장님 이해돼? 주한이도? 자, 그럼 이거 같다는 소리는 우리 어떻게 했어? 원래 함수랑 역함수 같은 거 어떻게 구했어? 뭐랑 갖다 놔, 얘를? 얘랑 뭐랑 갖다 놨어? 제발. 제발 누군가 한 명이라도 얘기 좀 해봐, 제발.
0.
얘들아, fx는 x 이런 거 했던 거 기억나요? 역함수랑 교점 구할 때 얘랑 갖다 놨잖아.
Y는 X.
Y는 X. Y는 X.
그래, 그 x 했잖아. 이미 돼 있잖아요.
네.
그럼 하나 얼마?
5 마이.
그치? 야, 이게 되죠? 그럼 어려운 게 뭐냐면 그냥 이거 이항해서 이거 다 묶어볼래 라는 생각이 어렵지 나머지 뒤에 쉬워요. 방정식이야 그 뒤로. 오케이? 자, 모르겠으면은 요거까지 해주세요. 근데 뒤에는 이해를 해줬으면 해. 뒤는. 오케이? 특히 이거. 특히 이거. 오케이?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같으면 어떻게 구하냐고? 는 x. 증가하면 웬만하면. 오케이? 이거 해주셔야 해요. 16 됐고 17. 얘들아 17, 18, 19, 20, 21 다 있는데
너무 어려워 보여요.
17, 18, 19 3개만 하겠습니다. 20, 21은 네, 일단 17, 18, 19 3개만 할게요. 얘들 17은 할만해. 막 드라마틱하게 어려운 내용을 쓴 건 아니에요. 얘들아, 요 색칠된 거 넓이 구해달래 여기. 오케이? 자, 혹시 내가 이렇게 잘랐어. 요렇게. 이거 혹시 여기 갖다 붙여도 돼요? 이렇게?
오케이? 요거 되나? 그럼 이거 뭐 넓이 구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삼각형이지. 맞아요? 여기 몇 콤마 몇이요? 0,0이지. 되나? 여기 몇 콤마 몇인지 어떻게 구해요? 줬어요. 마 3,9. 여기 9,3. 오케이? 점 몇 개야?
세 개.
넓이 어떻게 구해요? 신발끈 쓰면 되겠죠? 오케이? 끝이야 그러면.
신발끈 모르면 어떡해요?
저번에 한번 했어요. 기억 안 나죠?
하는 방법은 안 알려주잖아요.
하는 방법 알려줬어요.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제가 계산했어요.
어떻게 이런 걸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뭐 기억이 나.
그랬던 기억이 있긴 하네요.
자, 절대값 쓰면서 이거 절대값이냐고 자네가 얘기했어. 짝대기 세로. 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까지 동의합니까? 자, 점 몇 개 있다고?
세 개.
아무거나 골라봐. 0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0,0.
그럼 0,0 내가 처음과 끝에 쓰라 했잖아. 그리고 내가 요거 삼각형이나 요 삼각형이나 똑같다 해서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다 했죠. 그 다음에. 됐어? 요렇게 요렇게 뭐해?
더해요.
곱해요. 그럼 요거 곱하면 얼마?
0. 네. 0.
얘네끼리는 다 합하고 빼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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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얼마?
0. 마, 9, 0.
하고 앞에 뭐 있어?
절대값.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90.
하고 앞에 뭐 있어요?
풀마. 아, 2분의 1.
45.
45.
되셨어? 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노란색 여기로 넓이 옮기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건 끝이에요? 이렇게 간단해요?
네.
이거 법만 어렵네요.
그래요. 야, 18번은 혹시 주한이 질문인데, 자, 딴 사람 혹시 이거 모르겠다. 해봤나?
안 해봤는데 모를 것 같아요.
그냥 글을 읽기 싫은 거잖아.
정답이네요.
글만 읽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일단 18번이 얼마나 간단하냐면요. 아, 야, 18번은 모르면 안 돼. 너네 실생활에 관련된 거야. 나 할인권이 있대.
할인권.
아니, 30%를 먼저 쓰고 5,000원을 써야죠.
근데
그래서 할인.
그건 이따 한번 해보자고.
네.
얘들아, 근데 fx는 뭘 해달래? 뭐 쓰는 거래?
30% 할인권을 사용할 때요.
아니, 5,000원 할인권이라고 돼 있어요. 글 좀 똑바로 읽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fx는 원래 물건값에서 뭘 빼래?
30%.
5,000원이라고 방금 얘기를 했는데.
에? 5,000원이 30% 아니에요?
5,000! 어?
아, 잠시만요.
5,000원 할인권을 사용할 때 가격을 fx1.
아, 그렇네요.
안 읽을래? 똑바로 읽으라 했지.
알겠습니다.
자, 얘들아, 그러면 물어보자. 30% 할인권 쓴 거 가격 어떻게 나타내?
네?
모르죠.
모르나?
네.
100 곱하기 100분의 30.
이런 거 챗GPT한테 물어보지 않나요?
너 챗GPT 없으면 인생을 못 살아?
지금 적응이 돼버려가지고.
30% 할인권 쓰는 거 어떻게 계산해요? 그래서 내가 지불해야 하는 가격이 얼마야?
곱하기 100분의 30.
오! 30분의 5만.
곱하기 100분의 30에서 그 전체에서 빼요.
그래서 결론이 뭐야?
30분의 5.
100분의 70.
그치.
왜 100분의 70이죠?
왜 100분의 70이냐고?
예.
미치겠네.
어.
자, 내가 10,000원 내야 해. 10,000원 내야 해. 내가 30% 할인 썼어.
네. 네.
그럼 얼마 할인 받았어?
3,000원이요.
그럼 내가 내는 값은 얼마야?
7,000원이요.
아, 그래.
아하.
100%에서 30% 뺐다고. 그럼 70%만 지불하는 거잖아.
지불하는 금액이네요. 그치.
그래. 10분의 7.
알겠습니다.
자, 됐어?
네.
그럼 지금 1번 해결한 거야. 그럼 2점을 받으셨어.
와. 날로 먹네요, 이거.
자, 그런데 가는 뭘 해달라고 했냐면 이걸 먼저 하고 30% 할인하래. 그럼 이거 맞아요? 10분의 7을 하고 x 빼기 5000 하고 끝 아니야 이거?
네.
요거 해달래.
네.
그러면 이게 뭘 어떻게 합성을 한 거야? G에다가 F를 합성한 거죠.
네.
그래, 그럼 이건 또 2점 받은 거야. 자, 나는 할인 먼저 하래.
아니 그럼.
10%. 아, 30%.
네.
그럼 여기를 5000 이렇게 빼겠다 이거 아니에요?
네.
자, 그럼 이거는 F 합성 G죠.
네.
G를 먼저 한 거니까.
네.
그럼 또 2점 받아서 4점 챙겨서 벌써 6점 받았어요.
우와.
자, 근데 그럼 누가 더 싸냐? 얘가 싸, 얘가 싸?
나.
그래, 왜? 얘 전개하면 얼마야?
일단
10분의 7x 빼기
3,500.
그래, 그럼 얘가 얼마 싼 거야?
3,500원. 1,500원.
1,500원 더 깎아주는 거잖아. 그래, 그럼 나가 더 할인 받는다. 그럼 1점 받으면 그냥 끝이야. 서술형 하나 맞은 거예요, 그냥.
와, 저 서술형 맞은 적 한 번도 없는데.
질문이요.
왜?
이 가에서요. 10분의 7 x-5000하고 나에서 10분의 7 x-5000 똑같은 거 아닌가요?
혹시 괄호는 안 보이시나요, 근데? 주한이 이해돼? 너 중간에 놓쳤지? 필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라고.
저 1번은 이해가 됐는데요. 2번을 모르겠어요.
아니, 5,000원을 할인하고 30% 깎으라고.
아하, 할인한 후에 3,000원.
할인하고 5,000원 깎으라고. 다르잖아. 다른데? 서연이 이해되는 거야?
아, 근데 어? 근데 왜 GFX예요?
다들 먹으러 왔어, 근데? 어?
근데 왜 GFX고 왜 여긴 FGX예요?
뭐. 이게 fx지.
그렇죠.
그래, 이게 fx지.
예.
G가 이거죠.
아.
그래, 그냥 찾은 거잖아.
아하.
자, 19번 마지막으로. 자, y는 x 더하기 4분의 k 더하기 2. 단 x는, 단 k는 0보다 뭐가 돼?
크다.
나 그림 그려. 야, 근데 이거 그림 안 그린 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림 그렸어요? 다 풀 때?
여기까지 안 풀었어요.
자, 점근선 얼마? x.
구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4,2겠습니다.
하고 어떻대요?
얘는 1하고 3, 3이었어요.
오.
어?
얘 양수가 모르겠네요.
아, 그러니까 1, 3, 1, 3, 그치?
아, 맞네요. 양수니까. 아, 네.
내가, 그래. 요거 아니야.
맞아요.
됐어?
맞아요.
근데 A가 뭐래?
잠시만요. 안 보여요. A가 없는데요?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하고
A, B라고 한다고.
X축, Y축을 A, B라고 하네요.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겠다고.
아, 알겠습니다.
여길 B라고 하고. 그럼 C는 뭐야?
이 곡선의 두 점근선의 교점을 C라고 하자.
그럼 여기 뭐라는 거야?
바로 C입니다. 오, 바로 구했네요, 이거.
아, 그러니까 C 그러니까 뭐냐고.
마사코마 2겠죠.
C 됐지? A 어떻게 구해? Y에 뭐 넣어?
Y예요? Y에 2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왜?
아니네요.
Y에 뭐 넣어? 무슨 축과 만났어?
X축.
그럼 Y에 뭘 넣어?
X.
아, 4 2 0.
맞아요.
아, 그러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4,0이 되고 위에 거는 2,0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4를 왜 넣어요 도대체? 넣으면 안 된다고 방금 점근선 하면서 했는데.
아니, A의 좌표 마이너스 4,0
그니까
<laughs>
0.
19번 하지 마요.
아, 19번 해야죠.
마 4,0은 여기잖아. A는 왜 마사냐고. 마사 못 된다고.
A 못 구하는 거 아닌가요?
아씨, 이거 X축 어디랑 만나? Y값이 얼마야?
0.
그래.
모르겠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0 대입하면 된다고
아니 막 찍어서 내가 의심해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 막
아, 0.
아, 그냥 0만 대입하면 돼요.
찍는 거 같아서.
Y가 0이니까.
너 아까 처음에 마사 뭐 2 다 넣었잖아.
네, 아 근데 그러다가 마지막으로 0 한 건데. 그리고 더 이상 안 질렀잖아요.
뭐
선생님이 X축을 구하라고 하셨는데 Y축이 0이라고 하면은 X축을 구하는 과정이 아닌 Y축을 구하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요?
다 외우고 있어. 이따가 해줄게. 야, 여기 몇, 자, 동현아 봐봐. 여기 4야. 그럼 몇 콤마 몇이야?
4,0
자, 여기 5래. 몇 콤마 몇이야?
5,0.
자, 그럼 여기는 항상 0이겠네. X축에 있으면.
그렇습니다.
여기 좌표를 구하려면 Y값을 몇을 넣어야 해?
모르겠어요.
아니 지금 다 0이라며. Y좌표.
0이에요.
그럼 0 넣으면 이게 X가 뭐 콤마 0인지가 나올 거 아니야.
땡콩 0.
그래, 그러니까 Y 0을 넣으라니까. 그럼 이걸 구하는 거잖아.
0은 x 더하기 4분의 k 더하기 2 아니에요?
그래, 아 진짜 그거 하는 거야. 0은 x 더하기 4분의 k 더하기 2.
마이너스 2 옮긴 다음에 x 더하기 4분의 k 더하기 2.
그래. 그럼 마 2x 빼기 8은 k. 그러면 마 2x는 k 더하기 8. x는 얼마? 마 2분의 k 빼기 4 아니야.
맞아요.
그래, 그럼 이게 마 2분의 k 빼기 4 콤마 0이 된 거 아니야.
식이 복잡해졌네요.
아, 안 복잡해. 자, 다음 B 어떻게 구해? B는 어디에 0 넣어?
B는요? 바로 x축에 0을 넣어야죠.
그래, 그럼 0 넣으면 몇 콤마, 0 콤마 얼마야? 0 콤마 4분의 k 더하기 2 아니야.
0, 그걸 어떻게 아시죠?
와, 방금 넣었다고 방금 얘기했는데.
왜? 아니 근데 왜 그렇게 나와요?
아니,
왜요? 잠시만요. 그게 A 구하는 과정하고 B 구하는 과정하고는 따로따로 구하는 과정 아닌가요?
나머지 이해되냐? 주한이 이해돼? X에 0 넣었다고.
아, 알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 하고 싶대? 이게 뭐 하고 싶대요?
대답 안 하면 안 끝나.
세 점 ABC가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는 상수 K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시오.
자, 여기에 지금 A, C, B 이렇게 있고 싶다고.
AC요? 아,
아, 이거 그대로 따오면. 근데 여기는 지금 일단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한 직선에 안 보이잖아.
맞아요.
근데 K 값이 움직이면 이게 움직일 거 아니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고 싶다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고 싶다고.
네.
됐어? 요거 뭐야? 얘들아, 세 점 한 직선에 있으면 뭐가 똑같아?
이거 똑같아요. 이거요.
그래, 그거 뭐야?
모르겠어요. 이거 뭐라고 빗변인가요? 빗면이죠. 빗선인가? 선이잖아요. 잠시만요.
이거 뭐가 똑같아? 얘들아, 이거 직선의 방정식에서 했잖아.
네.
까먹었어요.
뭐냐고.
중점.
이거 피타고라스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럼 내가 C 여기 옮기면 요거 중점인가?
피타고라스.
뭐가 똑같냐고 얘들아, 제발.
넓이.
넓이.
둘레.
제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제발.
그만해.
진짜 제발 그만해.
똑같다.
뭐가 제발.
넓이.
오,
아니, 넓이 똑같아 보이냐?
아니요. 어, 질량?
이거 뭐 이리 어려워요? 뭐지?
피타고라스.
질량이 왜 나와? 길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으면 뭐가 똑같아?
아, 기울기.
네, 기울기가 똑같아요.
기울기.
그러면은 여기 좌표 다 알지? 세 개 다.
네.
그럼 여기 기울기식 구하고 여기 기울기식 구하고 둘이 뭐 하잖아.
같다.
와, 아하.
아, 그럼 끝날 거 아니야.
와, 씨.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안 어렵다고.
어려워 보이네. 이거 전에 기초가 없으면 못하네.
아, 그럼 전에 걸 복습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선생님 저 질문할 게 있는데 그러면은 고등학교 2학년 과정에서 중학교 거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 미분하고 다시 해야 돼요?
모르면?
네.
당연히 다시 하지. 내가 그래서 가져오라고 몇 번 얘기했어.
와, 저 겨울방학에 못 쉬겠네요, 그냥. 이것보다 몇 배로 더 열심히 해야 되나?
겨울방학에 쉴 생각을 했다는 것부터 이미
글로브 홍보가.
안 쉬어요, 저.
네, 뭐.
아니, 너 윈터 해.
강준쌤이랑 같이 1등급을 노려보죠.
너 윈터 할 거야?
저도 민찬이처럼 1등급 되고 싶어요.
왜 안 해?
아, 비싸.
어, 디스카운트 해주신대잖아.